자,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천부경에 대하여 간략, 아주 간략 핵심 요소만 말씀드릴게요. 일시무시일, 석삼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리, 인일상까지가 뿌리, 천상의 본성이라 얘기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석삼극 무진본이라는 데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일적식허 무계화삼, 천이삼, 치이삼, 인이삼, 대삼함, 육생, 7, 8, 9, 운. 여기가 몸통, 지중의 본질이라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핵심 포인트는 대삼합, 육생, 7, 8, 9, 운이라는 데 있습니다. 이 천부경은 천지인 뿌리 몸통 가지 상중하 세 개의 차원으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각 단락에서 핵심 포인트를 얼만큼 이해하고 공부해 나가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삼사성환, 571 묘연, 만악만내 용변 부동본, 본신본 태양, 악명인중 천지일, 일종무종일, 가지, 인하의 본연인 것이죠. 여기서의 핵심 포인트는 만악만내 용변부동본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천부경은 생활 속의 천부경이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우러러 추앙하며 그분에게 모든 걸 바치기 위한 기도를 하게끔 만들어 놓은 경이 아니다. 추앙하지 말라. 그에 따른 삶을 살아가거라 라고 인간에게 깨우침을 주어서 후천시대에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라는 걸 일깨워주기 위해 천부경이 1988년 이후부터 천부경이 만맥성을 통해 자리했고, 여기는 산속의 수행자로서부터 숨겨져 내려왔던 천부경이 일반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도 아직까지는 천부경을 주력주술 삼는 이가 있고, 이 천부경을 가지고 장난치는 이들이 있어요. 장난을 치면 치는 만큼 그대들의 삶이 얼마만큼 고통스럽고 힘들고 표적을 받는지 한번 보십시오.
석삼극 무진본의 뜻은 무엇이고 대삼합 육생 7, 8, 9 운의 뜻은 무엇이며 만악만내 용면 부동본의 뜻은 무엇인가. 자, 이거 간단하게 설명 들어가기 이전에 이제 천부경에 대하여 살짝 언급만 해보겠습니다. 뿌리, 몸통, 가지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 무극, 태극, 삼태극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절대성, 상대성, 인간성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이고, 향상성, 순환성, 일상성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리고 인생량, 정신량, 육생량으로 나누어져 있고, 성부, 성자, 성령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천, 지, 인으로 나누어져 있고 불, 법, 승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천부경의 가르침은 뿌리, 천상의 본연은 하나님의 차원이라. 지중, 몸통의 본질은 사랑하며 살아가기 위한 예수님의 차원이라 할 수 있어요. 천지가 성부와 성령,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이 성령은 천부경이 떨어진 것이죠. 그래서 천상 뿌리의 본성은 하나님의 삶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에 따른 삶이 무엇인지, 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지표가 여기에 정해져 있는 것이고, 또 지중, 몸통의 본질은 예수님의 사랑, 어떻게 사랑을 할 때 하나 되어 나가는 것인가, 어디서부터는 육생의 사랑이 필요한 것이고 어느 때부터는 인생의 사랑이 필요한 것인가, 선천과 후천의 나뉨을 반영하고 있어요. 사랑은 행복하기 위해 하는 것이고, 사랑은 행복을 위한 것에 있고, 결국 행복은 삶의 근거이라. 사랑을 한다 하나 행복하지 못하면 많은 문제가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지금은 사랑은 한다 하나 사랑이라는 미명하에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죠. 사랑은 나를 위해 쓰면 심의 논리밖에 안 됩니다. 너를 위해 쓴다면 덕이 되는 것인데, 너를 위해 쓰는 그 사랑의 행위를 우리는 다 하며 알지 못하고 있어요. 이 사랑, 이만큼 깊이가 있는 것이죠.
그래, 또 내려오면 가지 인하의 본연에는 만악만내 용명부동본이에요. 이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로 작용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 뿌리 천상의 본성에서 석삼극 무진본의 뜻은 무엇이냐? 이 공은 진짜 천의 차원, 태역의 차원이에요. 공에서 하나라는 절대 분별의 수가 나왔죠. 그러니까 공은 본래 하나라는 개념도 없었어요. 대폭발로 인해 분리되어 보니까 하나는 둘로 분리되었다. 이 차원이 생겨난 것이죠. 그렇다면 공은 과연 하나의 차원인가? 하나의 차원도 아니었다는 거지. 공에서 이 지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천이 자리한 것이에요. 하나의 천이 자리했기 때문에 그 천 밑에 지가 자리한 것이죠. 그래서 천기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석삼극 공에서 세 개의 차원으로 나누었어요. 천, 지, 인. 근데 이 지는 본래 없었던 것이었죠. 천과 인만 있었다. 근데 이 지, 몸통, 삼라만상의 물질은 어디에서 생겨난 것이냐? 태역의 우주에 자리하고 있었다는 걸 가리키는 게 1011 지일이가 있어. 인일삼. 지일일은 몸통의 씨로서 자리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그 씨가 대폭발로 인해 삼라만상의 물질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이것을 이 천지창조를 하는 데 있어 기독교에서는 이 만물을 겨자씨에 비유를 했다. 뭐 그 당시에는 겨자씨가 제일 작았는지 모르지만 지금은 쿼크보다도 작은 입자가 있었다. 그거보다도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입자들이 자리하고 있었다. 1011, 지일이, 인일삼이. 그래서 석삼극 무진본 천지인이 대폭발로 인해 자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세상은 세 개의 차원으로 나뉘어 운행되기 때문에 불리는 이름이다. 뿌리는 천상이요, 지중은 몸통이며 가지는 인하라. 여기 차원에서 핵심적으로 주어진 게 천상, 뿌리의 천상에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석삼극 무진본. 천지인이 자리하고 있는 건 그 누구도 바뀔 수 없다. 바꿔서도 안 되고 인간의 논리로서 제발 바꾸라 하지 마라 이 천박한 인간들아라고 얘기하는 게 무진본이야. 왜 그러냐? 자기의 알량한 지식으로 이게 맞는 것이라는 논리를 내세워 갖고의 그 대자연의 섭리, 이치, 순리를 뒤집어 보려는 인간들이 많아요. 또 거기에 현혹되면 그 차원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얘기. 석삼극 무진본, 뿌리, 천상, 핵심 포인트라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석삼극 무진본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일적식권 무게와 삼이 있는 것이죠. 하나를 쌓아 10개의 차원으로서 나누어진다. 그러니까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은 천일일에서 분리됐고, 지일일에서 지이삼이 분리됐고, 인일삼에서 인이삼이 분리돼서 삼라만상을 형성을 한 것. 이 씨가 태역의 우주 공의 차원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그래서 무에서 유를 얘기를 한다. 일시무시일. 무에서 유는 없어요. 조그만 씨앗을 갖고 있어서 그 씨앗이 발아됐기 때문에 무에서 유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개천에서 용났다라는 것도 너의 근본은 천생에서 높아서 태어난 게 개천일 뿐이지, 거기서 태어나면서 모순 모순을 모아 갖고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원을 창출하고 또 공부를 시키는 일련의 과정이었다. 무에서 유, 아무것도 갖고 안 왔는데 네가 대기업의 사장이 되고 그게 이룰 수 있느냐? 아니라는 것이. 그만큼 위기에 있었는데 네가 태어난 곳이 그렇게 어렵고 힘든 자리에서 태어나 그걸 이룰 수 있는 것이지, 아무것도 갖지 않는 네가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그곳에서 그렇게 태어난 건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의 아픔을 보고 그러한 아픔 속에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가 무엇인가, 일련의 과정 속에 공부시키기 위한 것에 있어요. 그래서 때가 되면 오르는 것이에요. 씨가 없는데 어떻게 무에서 유가 될 수 있고 개천에서 용이 날 수가 있어요. 등용도 말입니다. 너는 이미 천상에서 그 높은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등용이 되는 거예요. 때가 되면. 이게 바로 사주라는 것이죠.